자유연대 사무총장 김상진입니다. 제가 여기 광주에서 자랐습니다. 전남 함평이 제 고향이고 광주 계림국민학교, 조선대학교 부속중학교, 진흥고등학교, 전남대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서울서 다른 지방에서 광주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오일팔 때 이 금남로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재밌게 놀고 다녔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오일팔 때 경상도 군인이 전라도 사람들 다 죽이러 와서 다 죽여버렸다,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이를 먹고 다시 사실 확인을 해봤더니 이게 아니었습니다. 광주 전라도에서 태어났고 오일팔을 겪었던 제가 광천동 터미널 지나다닐 때 광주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이 와 다 와서 죽여버렸다고 올려놨던 현수막들 나중에 봤더니 다 거짓말이었습니다. 가짜 사진을 갖다 놓고 경상도 군인들이 와서 전라도 사람들 다 죽였다 라고 오일팔 쪽에서 다 거짓말을 한 겁니다. 사기를 쳤다는 것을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이상하다 싶어서 공부를 좀 했습니다. 오일팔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이해찬이 오일 지금 민주당 당대표입니다. 이 이해찬이가 천구백팔십칠 년도 오일팔 진상규명위원회에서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군인들이 흑산도 무장간첩 사건 때 죽였던 그 무장공비들의 머리 위에서 폼 잡고 찍은 사진을 오일팔 때 광주 시민들을 죽였다고 거짓말을 쳤습니다. 이 새끼가 거짓말을 쳐가지고 오일팔 유공자가 된 겁니다. 사기 아닙니까? 오, 광천 터미널에 가게 되면은 오일팔 때 경상도 군인들이 와서 죽였다고 한 그 열다섯 구의 시체 사진들 지금 오일팔 유공자 명단에도 없고 저기 망월동 묘지에도 묻혀있지도 않습니다. 신원이 확인 안 된 자들을 오일팔 때 국민들을 다 죽였다고 거짓말하고 다녔던 애들이 천주교 저쪽에 놈들. 민병두가 오일팔 때 광주에 오지 않았던 자입니다. 강원도 놈입니다. 그런데 지가 국회의원이 되고 나서 오일팔 유공자가 돼 있습니다. 오일팔 지난 지 삼십칠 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해년마다 오일팔 유공자가 백여 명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제가 가장 궁금한 것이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날 아침에 이십사 단 차량부대를 삼백 명이 매복을 하고 있다가 차량부대를 다 털었습니다. 그리고 곧장 아시아 자동차로 갔습니다. 거기서 육백 명의 인원이 장갑차 네 대, 버스 백 대, 그리고 수송용 차량들을 탈취해서 바로 광주시 십칠 개 시도군에 있는 사십삼 개 무기고를 단 네 시간 만에 다 털어버렸습니다. 이건 누가 한 겁니까? 그리고 사십삼 개 무기고 턴 다음에 오천여 정의 무기를 탈취를 하고 이십만 발의 탄약을 훔쳐서 오일팔 광주 이 금남로로 왔습니다. 그리고 나눠줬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총기에는 엠원이 있고 칼빈이 있고 엠십육이 있고 그 다음에 캐리바 오십이 있고 엠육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가 있었습니다. 제가 궁금한 것은 그 다이너마이트 전남도청에 이천 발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전문가가 있어야 됩니다. 당시 계엄군에도 해체 전문가는 한 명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궁금합니다. 이 자들이 누굽니까? 과연 오일팔 유공자 명단에 그 공적조서에 이 일을 해서 유공자가 된 사람이 있는지 그게 궁금하다 이건. 그리고 계엄군과 총격전을 해서 쫓아냈습니다. 일반 시민들이 탈취한 총기 가지고 과연 훈련된 계엄군들을 특전사 훈련, 훈련된 특전사 인원들을 총을 쏴서 쫓아낼 수 있겠냐 말입니다. 과연 누구냐 궁금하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 광주시장이 광주 시민들은 저 교도소를 습격한 사실이 없다고 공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기록에 의하면은 여섯 번의 교도소 습격 사건이 있습니다. 누가 있냐 이겁니다. 궁금하다 이겁니다. 그걸 밝히는 단초가 뭐냐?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를 좀 보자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들이 드러날까봐 개인정보란 이름으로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역사의 진실을 제대로 파기 위해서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를 공개하라는데 방금 지나갔듯이 어떤 미친년이 와가지고 오일팔 어? 전두환 책임이네. 그리고 다른 놈들 와갖고 협박질하고 여자들한테 욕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놈들이 가짜 유공자 아니겠습니까? 자신들이 꿀린 게 없는데 왜 여기 와서 욕질을 하고 협박질을 하는 겁니까? 천구백구십 년도 기록에 의하면은 오일팔 가짜 유공자들이 무더기로 드러나가지고 십삼억 원의 돈을 물려낸 기록이 있습니다. 그걸 누가 썼냐? 한겨레, 경향.
좌파 신문에서 다 써줬습니다. 오일팔에 가짜 유공자가 많다. 이해찬이도 가짜 유공자고 민병두도 가짜 유공자입니다. 드러난 유공자, 민주당 정치인들 중에 가짜 유공자가 많다는 겁니다. 그것을 한번 보자는 겁니다. 우리의 세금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광주에 와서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서만 공개시키면은 우리의 이슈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번에 그 지만원 박사님이 한국당 김성태가 지만원 박사를 특정을 해서 안 됐다 했고 저희들이 한 십칠 일간 가갖고 난장 집회를 했습니다. 두 가지 요건이었습니다. 하나는 지만원 박사를, 지만원 박사와 대화 창구를 열어라. 그리고 김성태 너는 뒤로 빠져라. 그래서 그 요구 요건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번에 다시 나경원이가 한국당 원내대표가 됐습니다. 저희가 계속 메시지 던지고 있습니다. 지만원 박사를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올리지 않는다면 또 한 번 김성태보다 더 심하게 당할 것이다 라고 저희가 했습니다. 여러분 동참 부탁합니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시간은 우리 편이다! 꼭 밝혀내서 역사의 진실을 다시 한번 찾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충성!